자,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고 앉아 주실 건데요. 우리 평소에 하는 파스치모타나사나 자세와는 조금 다르게 이완을 위한 전굴 자세를 해볼 거예요. 두 다리 사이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열어주시고요. 무릎을 살짝 세워주세요. 이제 그 상태에서 천천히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서 팔꿈치를 내 몸 아래 바닥에 내려놓습니다. 거기서 등을 살짝 동그랗게 말아내면서 아래 허리에서부터 윗등, 머리 위쪽까지 긴장을 풀어주세요. 허벅지 사이로 복부를 가볍게 낮춰주는 느낌. 몸의 긴장을 툭 풀어낸 파스치모타나사나. 거기서 조금씩 편안해지셨다면 두 발을 조금 더 앞쪽으로 뻗어내셔도 좋고요. 그 자리에서 무릎의 긴장을 한 번 더 풀어내고 유지해 주셔도 좋습니다. 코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몸이 한 번 더 이완될 수 있게 비워냅니다. 다시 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마음속, 머릿속의 복잡한 생각도 모두 흘려보냅니다. 천천히 들이쉬는 숨에 손등으로 바닥을 가볍게 밀어서 올라오세요. 몸이 긴장하지 않도록 부드럽게 움직여줍니다. 이제 두 발바닥을 중앙으로 가지고 와서 발바닥끼리 마주하고 우리 아까 누워서 할 때처럼 바타코나사나의 다리를 만들어줍니다. 뒤꿈치를 조금 몸쪽에서 멀리 보내서 마름모가 큰 모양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. 이제 상체를 살짝 숙여서 팔꿈치를 내 정강이 바깥쪽 바닥에 내려놓습니다. 집에 베개가 있다면 지금 발바닥 위에 올려주셔도 좋아요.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한 번 더 등을 동그랗게 말아내며 이마를 조금 더 아래 바닥으로 골반 안쪽의 긴장을 풀어주세요. 그리고 등의 긴장도 풀어줍니다. 숨 쉬어봅니다. 들이쉬는 숨, 내쉬는 숨. 우리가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나의 호흡을 잠시 들어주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한 번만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무릎 허벅지 안쪽에도 부드럽게 긴장 풀어주고 이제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한 팔 한 팔 다시 당겨와서 상체 일으켜주세요. 자, 왼무릎을 먼저 아래쪽 바닥에 접어주시고요. 왼쪽 뒤꿈치가 오른 엉덩이를 감쌀 수 있게 오른 무릎은 세워주시고 오른 발바닥 왼무릎의 바깥쪽 양손 깍지를 껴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부드럽게 열어주세요. 내쉬는 숨에 왼팔꿈치로 오른 무릎을 감싸 안아주시고요. 오른 손끝 엉덩이 뒤 바닥 짚으며 가벼운 트위스트. 호흡만 천천히 반복해 주셔도 좋아요. 지금은 몸에 너무 많은 힘을 주지 않도록 합니다. 마시고 내쉬는 숨에서 숨을 내쉴 때마다 힘을 풀어내며 가슴을 조금 더 열어보세요. 천천히 들이쉬는 숨 상체 중앙으로 가지고 와서 다리 반대쪽 다리 움직일 때도 천천히 많은 힘이 가해지지 않게 오른 뒤꿈치로 왼 엉덩이를 감싸듯이 왼무릎 세워주시고요. 숨 들이마십니다. 가슴 한번 열어주세요. 내쉬는 숨에 오른 팔꿈치로 왼무릎을 감싸 안고 왼손끝 엉덩이 뒤 바닥 짚으며 천천히 턱끝을 당겨서 시선 왼 어깨 멀리. 들이쉬는 숨 척추도 부드럽게 뻗어내고 내쉬는 숨에 몸에 힘을 풀어내며 가슴 조금 더 뒤로. 천천히 들이쉬는 숨 돌아오세요. 이제 그대로 두 다리를 중앙으로 당겨서 앉아주셔도 좋고요. 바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서 사바아사나를 이어가셔도 좋습니다.